마지막으로 이 소설집 추천하는지 추천하지 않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인성 평론가는 특별히 별점을 주기로 했습니다.
<laughs> 뭐야, 나만 줘?
자, 심진경 선생님부터 말씀하십시오.
저는 그래도 추천. 그런 오래된 이 작가에 대한 애정과 그리고 뭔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다. 작가가. 그래서 이제 요 시기를 모래폭풍, 시간의 모래폭풍을 견디고 앞으로 한 발짝 더 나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추천!
옛다 추천.
<laughs>
<laughs> 자, 그 다음에 박인성 선생님.
네, 저는 수미상관으로 가기로 했기 때문에 별점 3개 드리고요. <laughs> 원조 네, 5개 만점에 별점
몇 개 만점이야? 5개?
어중간하다.
3개 드리고요. 원조 국밥집의 든든함 이렇게 <laughs> 한 줄 평하겠습니다. 이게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맛은 아니에요. 이번 소설집은 특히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, 김연수라고 하는 작가를 좋아하고 쭉 따라 읽었던 독자들이라면은 읽어볼 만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다른 면에서 그 이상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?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
박관수.
저는 별점 2개 반 드리겠습니다. 중립기어. <laughs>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소설에서 저는 뭔가 기세가 느껴지지 않았어요.
<laughs> 기세로.
예, 기세가 느껴지지 않았고 지금 우리 시대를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 있어서도 별로 동의가 되거나 설득이 되지 않았다. 다만 작가의 어떤 진정성은 느껴졌다. 작가가 바라는 것이 이런 것이었구나. 작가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이런 것이었구나라는 부분들을 느꼈지만 작가가 내리는 결론이라든가 작가가 보여주는 그 자신의 생각을 형상화하는 방식에는 잘 설득이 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별점 2개 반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저도 추천합니다. 사실 김연수 작가의 소설은 제가 학생들한테 읽히면 가장 괴로워하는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.
학생들이 괴로워해?
네, 워낙 진지하고 무겁고 뭐 의미를 또 캐기가 조금 힘든 면도 있고 그래서 좀 힘들어하는 소설인데 이 소설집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의미를 캐치하는 게 조금 더 용이한 소설집이기도 하고요. 두 번째는 저도 글을 쓰는 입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김연수 작가의 그래도 뭔가 좀 형식적으로 혹은 의미적으로 뭔가를 시도하려고 하는 그 진심, 이런 게 좀 느껴져서.
진심이 통했네요.
네.
레트로 인간 같은.
다른 때 다른 경우는 진심만으로 될 순 없다. 막 이런 식으로 비판적으로 보시더니 김현수만 예외예요?
그렇죠. 네. 아니, 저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요. <laughs> 진심이 안 느껴져서 얘기한 거지.
호래비 심정은 호래비가 안다고.
네. 저는 좀 그런 진심이 느껴져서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으로 소설집 이름이 뭐였죠?
이토록 평범한 미래요.
아니 추천해놓고 제목을 몰라. <laughs>
자, 이토록 평범한 미래 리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다른 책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